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김삿갓 무예 먼저 선제 공격을 하는 동작을 오늘도 이어서 하겠습니다. 자, 자세를 잡은 상태인데 오늘은 뭘 하면 이 뒷발이 상대방 다리 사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겁니다. 다리 안으로 들어간다. 안으로. 자, 그래서 하나 요렇게 들어가는데 발이 하나 요런 식인데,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는 연속으로 하면 요 동작이 두 동작 두 동작으로 하는데, 자, 하나 둘 이렇게 여기 하나 둘 동작으로만 하면 두 동작이 됩니다. 동작으로. 자, 발을 바꿔서 하나 요래 되죠. 바로 하나 둘. 그리고 요거는 철저히는 이제 목덜미를 강타하게 되는데, 이 동작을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이래 됩니다. 자, 하나, 다리 거는과 동시에 들어간다. 동시에 이렇게 요 동작을 하겠습니다. 다시. 자, 하나, 한 동작으로. 자, 하나 요래 되는 거죠. 자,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. 요 동작을 지금 이렇게 하는데 비가 올라가네. <laughs> 자, 바로 이어서 바로 먼저 공격한다 그랬죠. 상대방이 앞에 이렇게 서 있다 이렇게 있으면 바로 들어간다. 바로 바로 들어간다. 바로. 자, 아이! 아이! 들어간다. 아이! 이렇게. 자, 발을 바꾸고. 자, 아야! 아이! 아이! 요 동작을 연속으로 해야 돼요. 연속으로 하기 때문에 보다시피 다리를 발 뒤꿈치가 다리 사이로 들어간다. 다리 사이로 들어가면서 이 안다리 걸리기 식이지. 발이 이렇게 걸리니까 이제 같이 목덜미 찬다. 이런 이야기예요. 자, 하나 둘, 요걸 땡기고 땡기고 들어간다, 이 뜻입니다. 자, 하나, 바꿔서 하이! 하이! 자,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시면 몸도 보호하고 선제 공격할 수 있는 이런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은 건강에도 또 도움되고 하니까 각자 가정에서 많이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연속으로 한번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오늘 아야! 아! 자, 이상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.